아, 예. 북한의 비밀특사로 갔다 온 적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일세, 일세기 전입니다. 이야. 1999년 11월입니다. 그러면 왜종재님을 비밀특사로 보냈을까요? 가장 믿었기 때문에. 어, 당시에 통일부 장관을, 어, 임동원 장관 후임으로 저를 내정하시고 북한에 한번 가서, 이가 아는 자세한 눈으로 와서 보고를 한번 해라. 아. 김정일이가 어떤 사람인가 지 니가 봐라 아. 제가 김정일이랑 동갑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그래도 임동원 장관이 가서 그 김일성 주석한테 동상에 참배를 마십시오 어. 그래서 왜요 하니까 어. 우리 국민들이 네. 아직 국교가 열리지 않는데 참찬를 네. 하면 충격을 많이 받을 거다. 어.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대통령에게 각하도 모르고 생각하시면 또그 어, 말이 일가 있네. 어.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뭐 이거는 나중에 예. 유튜브에서 예. 자세한 얘기를 밝히려 하고 예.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특사로 갔다 오셨을 때 예. 북한에서 예. 보고 들은 많은 말이 있지만 예. 다음에 대통령은 김정기저 우리. 총재님 보고 대통령을 하라 우리가 천만 표를 밀어주겠다 네. 내가 까발려서 죄송한데 그러니까 김대중을 이어서 총재님 보고 대통령하는데 천만 표를 도와주겠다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해킹을 시작한 것입니다 아니 아직도 말못안 들어요? 말못안 들어요? 제가 그거 거부했어요 거부했어요? 그 후에 네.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네. 저를 못 만났어요. 만나고 아하. 싶었는데, 최용해가 자꾸 반대를 했대요. 아하. 그래서 오니까, 여길 돌아오니까, 4m짜리 큰 호랑이 표고를 하나 보냈어요. 아, 이거 못 만나서 미안하게 됐다고. 어허. 고맙다. 네. 근데 가지기가 복잡해서, 네. 제가 경주김 씨종회장을 했는데, 우리 총무관사 김기영이서 줘버렸어요. 좀 가지고 있어라. 그만 네. 지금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만났던 노동당 부장들 몇 사람하고 네. 안내가 제한테 와서 제가 이번에 우리가 뭐 상부의 명령에 의해서 어 후보를 나오시면 천만 표를 지원하겠다 는 말씀을 하니다 이걸 잘 들어요. 이 핵심 잘 들어봐요. 그래서 북한이 총재님이 대통령으로 김대중이어서 나오면 천만 표를 도와주겠다. 북한이 대한민국의 선거에 천만 표를 도와준 것은 뭐냐? 해킹하겠다는 데 해킹하겠다고 이해가 돼요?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우리나라의 선거 관리위원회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가지고 노는. 그래서 거예요. 제가요, 뭔가님좀 네, 네. 바보처럼, 어, 이당신이 어떻게 선명절표를못단 말이오? 네. 말도 안는 소리라죠. 를 네. 아니, 우리가 믿는 바가 있으니까. 그래가 그러니까 이렇게 남북 화해하는데 앞장서고 하면 네. 우리가 틀림없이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네. 아무튼 제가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어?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 민주당 경선에 나갈 예정이었어요. 네. 근데 조세영 위원장한테, 형님, 제가 그경선안나가랍니다왜안 어. 나가냐? 네. 아, 뭐, 이런 일이 있어 안 나갑니다. 네. 아니, 니네 혹시 약점이 있냐? 네. 무슨 약점 말이요? 네. 뭐 돈을 모었거나뭐 여자나 그런 거, 이제 네. 에이, 그런 소리 맞아요. <laughs> 근데 이상하네. 이제 아무튼 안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빠졌어요. 지금 망방에서 내가 부를게요. 네. 평양에 처녀하고 하룻밤 잤어요? 안 잤어요? 못 잤어요. <웃음> <웃음> 반갑습니다. 하는 노래를 부른 르 평양의 인민가수가 자, 열심히 제한테 따라다녔는데. 그러면 네. 4.19 일어났을 때 현장에 계셨죠? 경무대 앞에서 대모했습니다 자, 이 4.19에 대해서 네. 전 국민에게 교육을 한번 해 주십시오. 네, 같이... 4.19가 왜 일어났고? 그리고 희생이 어떻게 됐고, 자, 지금부터 자유연설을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제가 5년 만에 광화문에 복귀했습니다. 제가 뭐 국회의원도 좀 해봤고, 자유총연맹 총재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만은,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옆에 계신 정광원 목사의 국민혁명의장 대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2020년에 8월 15일을 바로 여기서 집회를 하다가 집시법 위반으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걸려가지고 지금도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제가 4.19때 대학 1학년에서 못 모르고 대응을 하다가 총탄이 날라왔는데 소나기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저 옆에 있는 여학생이 하나가 팍꼬을러져요 그런데 이름도 몰라요 그런데 이 여학생은 에휴, 우리가 스크림을 잡고 뛰고 들어왔어요 나중에 보니까 서울무대 1학년 고순자라는 아가씨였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없으면 제가 총을 맞을 뻔했죠 그렇잖아요 그 현장에서 74명이 죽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책임을 보고 물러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와 관계가 없습니다. 이미 그때 조병호 후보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단독 후보야. 문제는 이봉희가 장면보다 인기가 낮아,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당선하려고 최인기 등등을 가서 3인조, 5인조 부정선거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민주 국가에서 민적 폭동과 저항이 쏟아지는 것은 선거 때문에 비롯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2020년 4.15 총선 2024년에 40선거에 엄청난 부정선거가 벌어졌다는걸 여러분 아시죠? 그 내용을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한때 제가 2022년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나오셨을 때 제도 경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 양반이 압도적으로 탕선됐어요 저는 좀 삐딱하지만은 일을 잘하셔. 그래서 저는 대리 만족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대리 만족. 그런데 딱 하나 문제가 부정 선거요. 부정 선거를 당신이 해결하면 이 나라의 영웅이 된다. 그런데 안 하시더라고. 아, 이 양반이 문재인처럼돈 먹고 적당하게 어물으물 살고 나중에 돌아서 연금 받으면서 편안히 살겠구나. 이런 얘기를 해서 꾸준히 반대를 했는데 저도 많이 한때 실망을 하고 했는데 우리 정모 목사께서 계속 부정선거주주장 하셨어. 특히 정모 목사께서 부정선거 하는 것은 자유 자유통일당의 전북구 후보의 100개조 1개의 투표구에 했는데 투표에 한 표도 안 나왔어. 거짓말이죠 이게 완전 조작이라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하는 것이 정광은 최돌잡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제가 이 양반하고 같이 협조해야 되겠다. 그동안 저는 유튜브를 했지만은 오늘 이전에는 2025년 3월 이 자리에는 2025년 3월이이 나라의 역사를 바꾸는 천안점이 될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명예스럽게 다시 돌아와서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중국의 기판을 세울 수 있는 결정적인 시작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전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마디만 더 드리지만 저는 대한민국에서 윤석열을 영웅으로 죽여 올린 최초의 사람입니다. 그러니제 친구들, 제 대학 동창들이 와서 야, 김경태 이마 네, 아침을 해도 너무한다 왜아침 너무하냐 아니 윤생님이 잘되면 모르겠는데 망할 수도 있지 않느냐 까먹소에 갈 수도 있지 않느냐 맞아요 그러나 그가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날 이날에 부장선거를 깨치는 용서로 태어났던 그 자체 사실 하나만으로 그는 영웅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도왔고, 여러분이 도와서, 이제 한국의 탄핵재판소가 윤상무자에 절대로 탄핵하지 못하고, 기약, 아니면 각하를 할수 있는 결정적인 시점의 곳은 오늘의 기우에 천만 명의 인원이 려역을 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식들과 우리 새끼들이 살살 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 기상으로, 밀고 나가면 대한민국 세계에서 우등가는 국가의 하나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과 함께 공동으로 믿으면서 자유와 민주를 위한 정렬, 그리고 그 정렬을 가졌다는 것 때문에 반는 여러 가지의 고난과 수난을깍두수 받아들이는 다른 하나의 정렬을 가진 정모로 목사 같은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는 함께 침참하다고 믿어도 심치 않으면서 여러분의 거초를 들어가면 겠습니다잘들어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